네, 안녕하세요. 대호왕을 꿈꾸는 남자 대호왕입니다. 오늘 영상은 흔들릴때 보는 정신적 지주 계좌입니다. 예, 저의 한 몇 년 전에 벌써 200만원 때려 넣은 계좌죠. s&p 500하고 <laughs> 타이거 나스닥 100 계좌입니다. 100만원씩 넣어놨고요. 한 200만원 정도 되는데 배당 나온 걸로 이거 snp500 산 거고요. 네, 이 계좌는 19년도, 18년도부터 만들었네요. 18년 때도 떨어졌고, 네, 22년도 코로나 때도 떨어졌고요. 20년도였는데 어쨌거나 24년도, 한 6년 됐네요. 6년. 네, 이렇게 보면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죠. 어쨌든 마이너스 19%지만 마이너스 19% 더 두들겨 맞으면 멘탈이 나가죠. 하지만 3년간 또 불장이 오고요. 솔직히 1년 해가지고 33% 계좌 수익률 난다 하는 사람 진짜 100명 중에 1명, 한 1000명 중에 한 10명 될걸요? 진짜 이게 수익 난다는 게 진짜 힘들어요. 이렇게 20%씩 수익 난다는 게 제가 해봐서 압니다. 제가 해봐서 알고요. 수익 나기가 힘들죠. 연 단위로 수익 나기 힘들고, 물론 월 단위, 일 단위로 데이스윙 하시는 분들은 한 방에 또 뺄 수 있지만 이렇게 장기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건 좀 힘든 일이죠. 네, 그렇고 21년도도 26%, 22년도에 많이 빠졌죠. 마이너스 21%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 아마 거의 다 탈출을 할 텐데, 그냥 묻고 가는 겁니다. 그냥 미국 주식은 묻고 가야죠. 묻고 가서 23년도에 30%고 올해 들어서 또 7.3%죠. 네, 아직 한 달, 두 달, 아, 두 달째 접어들었는데 2월 17일이니까 꽤 좋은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미국 연봉입니다. 연봉, 1년봉인데 꾸준히 상승을 하죠. 이때 눌릴 때 담고, 눌릴 때 담고, 눌림이 없었고 이때 한번 눌리고, 그러니까 18년도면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우상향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1850년도부터 나와 있는 것도 있지만 보시면은 미국의 지수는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합니다. 일단 대부분의 나라의 지수들은 우상향을 하는데, 일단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인간의 본능을 거스르는 방향으로는 잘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
봉급은 오르게 돼 있고 물가는 오르게 돼 있고 최저임금도 오르게 돼 있고 소비 자체도 오르게 돼 있고 하지만 내리는 건 쉽지가 않죠. 최저임금 깎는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고요. 물건값을 내리는 건 쉽지만 물건값을 내리면은 내용물의 중량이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또 그런 이렇게 꼼수를 써서 할인을 하죠. 전반적으로 정말로 당, 뭐, 1만 원 하던 상품이 9,000원으로 떨어진다. 이런 건 진짜 상상할 수가 없죠. 아마 그러면은 미친 듯이 팔려서 아마 매진이 될 겁니다. 매진이 되면 또 가격이 오르겠죠. 소수의 상품만 남으면. 어쨌거나 상품은 가격이 오르게 되어 있고, 음, 우리의 계좌는 어쨌든 점점 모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<laughs> 계좌가 점점 떨어지는지. 네, 아무튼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게 되겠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믿고 가면 되는 겁니다. 의심병이 돌고 있죠. 과연 계속 우상향을 할 것인지 라는 의심병이 들 때 이 계좌를 보면 되는 겁니다. 물론 차트를 보면 된다. 연봉 차트를 보면 되지만 확실히 금융치료를 받으려면 계좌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. 네. <laughs> 오늘 영상은 제가 우울하거나 이제 멘탈이 좀 나갈 때마다 보는 계좌고요. 한 200만 원 정도인데 안 팔고 있습니다. 이때까지 그냥 쭉 안 팔고 있고, 한번 계속 놔둬볼 생각입니다. 일단 한 4년만 더 지나면 10년이 되니까 <laughs> 그냥 장독대다 생각하고 그냥 쭉 놔둬볼 예정입니다. 예, 모두 믿음을 가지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월요일은 휴장이니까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